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 만 팔천 박 판매 영상 들고 왔고요. 엄청 푸짐하게 들고 왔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Let's go! 제일 먼저 떡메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런 쏘아언니 출처 메모 쿠키, 벚꽃 쿠키 메모 패드 떡메 두 권 들어가고요. 아이고. 그 다음에 제 출처 이런 오므라이스 말랑이 떡메 한 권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모찌 스프링 노트 초록색 버전 떡메 한 권, 노란색 버전도 한 권 들어가고요. 이것도 제 출처 달 귀걸이 모찌 떡메 모지 한 권, 달 무드등 모찌 떡메 모지 한 권, 제 출처 이런 캔디 토실이 떡메 모지 세 권이 들어갑니다. 이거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뽑힌 아이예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인스가 들어가는데 제일 먼저 이런 소희 출처 인물 인스 한 세트, 그 다음에 쏘아언니 출처 이건 겉판권이라는 점 알아주세요. 이거 한 세트, 한울님 출처 한 세트, 채연님 출처 한 세트, 핑크연님 출처 달달님도 왔는데 너무 예뻐요. 이것도 한 세트 넣어드렸고, 구운달걀님 출처 두부 토깽이 이것도 한 세트, 연서님 출처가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우리라 출처까지 해가지고 들어가요. 그 다음 이런 까만 너구리님 출처로 알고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고 아무튼 이런 도안 요정 뒤태 요런 거 한 세트, 아니, 한 통이 통째로 들어가고요. 앞보스선 다 있는 뒤태였고, 우리라 출처 이런 에뮬렛 스페이드 오십 장, 에뮬렛 클로버 오십 장, 에뮬렛 다이아 오십 장, 그 다음에 하트까지 해가지고 총 이백 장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포토카드도 들어가는데 요건 출처 모르는 이런 거, 이거 단면이고 이것도 출처를 모르겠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동우송이 조금 추가로 더 넣어봤는데 이런 다비님 출처 바나나 우유 메모리 한 세트, 초코우유 메모리 한 세트, 이거는 뮤님 출처 향수 수수 한 세트, 다비님 출처 이런 거 한 세트, 마지막으로 반디님 출처 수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반택포 이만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편택시 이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한다는 점 알아주세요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면 되시고요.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히히. 안녕.